징검다리 봉사단은 2006년 1월에 창단한 이래 두 달에 한 번씩 재능을 기부하고 작은 성금도 전달한다. 79번째 자원봉사, 지금 공연이 시작됩니다.
즐거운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돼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옛 생각이 외로워 휘파람 불면.
어차피 지워야 할 사랑은 꿈이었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저녁바람에 옥새 물고 강기슭에 올새 울면 바람에 검게 타시.
아버지가 그리워.
작은 정성이지만 저희들 후원 회원들의 성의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열심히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앞으로 나오세요. 사진 같이 찍읍시다.
재밌었어요.
너무 즐거웠어요.
앞으로는 더 좋은 기회들을 만들어 보려고 우리 대표님하고 이사님들하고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장애인들이 큰 영감을 받을 수 있는 소중한 문화 공연이었다고 생각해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 다올 장애인인권센터는 장애인 제일 중요한 목적이 목표가 장애인들의 자존감 회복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문화 공연이 우리 장애인들의 자존감 회복하는데 너무나 중요한 역할을 할 것 같아서 너무 소중한 공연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